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여러분들 저 다큐 영화 건국전쟁이라고 아시죠? 저는 원래 영화 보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집사람하고 함께 수십 년 만에 건국전쟁 영화를 관람했습니다. 관람하게 된 이유는요, 대한민국의 역사를 조명해보고 더욱더 성찰해 보기 위해서 관람을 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수립 이후 이승만 초대 대통령의 분투 노력을 담은 건국전쟁이 개봉 십삼 일 만에 관객 삼십팔만 명을 돌파하고 오는 십육 일부터는 미국에서도 개봉이 된다고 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환경을 고려할 때 정말 획기적인 일입니다. 저비용 다큐멘터리 영화임에도 많은 사람들이 관람한 것은 작품 자체가 주는 감동이 크기 때문입니다. 근현대사 지식이 비교적 풍부한 인사들조차 학교에서 배우지 못했던 역사를 새로 알게 되어 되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지금껏 폄훼하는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던 것과 달리 대한민국을 이 자리에 오르게 한 결정적인 장면이 담겼다고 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학창시절 잘못 배운 역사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했는데 많은 사람이 관람을 통해서 공감할 것으로 보인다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유정복 인천시장은 사회가 혼란스럽고 국민 갈등이 심화되는 것도 진실보다는 거짓과 위선, 그리고 이기주의가 판치는 세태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건국 영화를 보고 우리 사회가 좀 더 건강해지고 국민의 행복지수를 높이려면 역사에 대한 진실 알리기 작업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 탄생, 김일성의 육이오 남침에 맞서 국가를 지킨 과정이 객관적 사실 중심으로 소개된다는 점에서 좌우 역사전쟁을 초월합니다.
육이오 사변 때 망명을 시도한 것처럼 런승만이라고 조롱했던 좌파의 주장과는 달리 존 무초 미국 대사의 망명 제안에 대한민국을 지키다 죽겠다고 거절한 사실이 공개됐습니다. 이승만 초대 대통령은 민중을 위해 대한민국의 숭고한 교훈을 안겨준 진정한 리더라고 봅니다. 김일성 일가족이 만주로 도피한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농지를 유상매입하고 유상분배 방식인 농지개혁법이 천구백사십구 년 이월 사일에 제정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일일 한미 상호 방위조약과 함께 이승만 대표 공적임이, 공적임이 소개가 되었습니다. 만석군의 나라를 자작농 사회로 전환해 산업화 시대의 토대를 마련한 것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아시아 선진국이던 필리핀이 이승만식 토지개혁을 하지 못해 도약의 계기를 잃어버렸다는 필리핀 학자 증언도 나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최빈국이었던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여정은 미국을 잘 아는 이승만이 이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전 근대에서 근대로 넘어가는 길을 인도한 위대한 지도자, 백 년을 앞서간 인물이라는 평이 나오는 바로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이승만은 부패한 독재자, 대한민국은 친일파의 나라인 양 매도됐습니다. 김덕영 감독은 우리는 이승만에게 빚을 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건국전쟁 열풍이 대한민국의 정통성과 위대한 성취의 역사를 바로 아는 국민운동으로 승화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정의와 공의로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은 부강해, 부강하게 시키지만 뇌물을 좋아하는 대통령은 나라를 성쇠하게 합니다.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는 대통령은 나라를 부강하게 하지만 뇌물을 좋아하는 대통령은 나라를 성쇠하게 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